Hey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음, 새로운 언어를 공부할 때, 아, 그 새로운 언어를 공부하기 위해 어, 무슨 언어를, 어, 어떤 언어를 사용해야 돼요? 음, 사실 세 어, 어, 선택, 어, 선택이 세 개 있어요. 어, 예를 들면 어, 제 사- 상황이, 제 상황이 어, 저는 프랑스와 이탈리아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제 모국어 이탈리아, 이탈리아어와 프랑스어예요. 한국어 공부하고 있어요. 음, 첫 번째, 어, 제 모국어, 예, 한국어 공부하기 위해 제 모국어 사용해요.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, 아, 그 예를 들면 문법이 공부할 때 어, 프랑스어 사용해요. 한국어 문법이 공부할 때 프랑스어 사용해요. 이탈리아어 사용해요. 예, 제 모국어. 어, 상황이 두 개, 영어 아니면 다른 언어를 스페인어, 포르투갈어 어, 사용해요. 어, 상황 세 개, 세 번째, 음, 한국어 직접 사용해요. 음, 제 생각이 뭐예요? 제 생각이 어, 그 언어를 공부할 때, 어, 공부하기 위해 제일 어, 좋은 선택, 그 언어를 어, 사용하는 것 어, 더 좋아요. 예를 들면 한국어 공부할 때 한국어 공부하기 위해 한국어 사용해요. 어, 포르투갈어 공부할 때 포르투갈어 공부하기 위해 어, 포르투갈어 사용해요. 제 생각이 이렇게 더 좋아해요. 이렇게 어, 어, 때마다 어, 항상 드, 어, 들어기 어, 그 들어기 어, 능력 연습해요. 음, 물론 물론 우리 모국어 사용할 때 더 쉬워요. 예를 들면 어, 다른 언어를 문법에 다른 언어의 문법에 문법이 공부할 때 아, 아마도 몇 개념, 개념이 아, 이해하지 않아요. 어, 그 상황에서 어, 우리 모국어 사용할 때 아니면 영어 사용할 때 어, 더 괜찮아요. 어, 더 쉽게 어, 공부할 수 있어요. 음, 하지만 제 생각에서 어, 음, 그 모국어 사용, 그 지금 예, 공부하고 있는 모국 어, 한, 어, 언어, 어, 공부하고 있는 어, 언어 사용하면 더 빨리 공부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대, 어, 대부분 어, 항상, 네, 항상 새로운 언어를 공부할 때 그 언어, 그, 그 언어 공부하기 위해 그 언어 사용해요. 중국어 사용할, 어, 공부할 때 중국어 공부하기 위해 중국어 사용해요. 어, 스페인어 같아요. 어, 한국어 지금 같아요. 대부분 어, 상황에서 한국어 공부하기 위해 한국어 사용해요. 어, 네, 이렇게. 물론 다른 언어를 또 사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그 언어를 사용할 때 음, 공부하고 싶는 언어를 연습하지 않아요. 그래서 제 생각이 음, 네, 새로운 언어를 공부하기 위해 그 새로운 언어를 사용하는 것 더 어, 도움이 돼요. 더 빨리 공부할 수 있어요.